일반적으로 유방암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때요? 가장 예후가 좋은 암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가장 우리 여성한테 가장 많은 암 중에 하나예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유방암이 아닌 삼중음성 유방암 그러면 이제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 유방암 중에서 한 15% 정도라고 이렇게 통계 자료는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요즘에 와가지고 상당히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주로 삼중음성 유방암을 이제 많이 보고, 우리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오니까 그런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전에 비해서는 많아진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원인이 어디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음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활 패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또 유전적인 요인도 특히 브라카하고 이런 관련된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상당히 많아지고, 그래서 좀 더 관심을 더 가져야 되고 경각심도 더 가져야 되는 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삼중음성 유방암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은 세 가지 유전자에 대한 수용체가 없다 이 말이거든요. 첫째는 우리가 호르몬, 여성 호르몬, 그래서 에스트로겐, 그 다음에 프로제스테론, 이 호르몬에 대한 수용체가 없다. 또 하나 HER2에서 상피세포 성장인자 2번에 대한 수용체가 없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거든요. 근데 단순하게 이 세 가지가 없다는 의미를 떠나서 삼중음성 유방암은 뭔가 일반 유방암하고는 상당히 다릅니다. 이 세 가지, 그렇다고 해서 이 세 가지 외에 유전자 변이 있는 게 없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변이 있는 유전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호르몬이나 상피세포 성장인자가 수용체가 없다는 것은 이 수용체가 만들어지기 전 단계로 암에 퇴보를 했다. 즉 줄기세포 암이라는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중음성 유방암이라면 우리가 이 상피세포에서 성장을 해가지고 이게 삼중음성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은 대부분의 경우는 처음부터 삼중음성으로 시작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방암은 상피세포에서 암세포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삼중음성 유방암은 이 상피세포 밑에 있는 기저부나 아니면 그 밑에 있는 근상피세포에서 암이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상피세포가 아닌 기저부나 근상피세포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은 이게 그냥 암이 아닌 육종에 가깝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우리가 보통 육종이라 하면 어때요? 항암제도 잘 안 듣고 방사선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훨씬 일반적인 암에 비해서는 치료가 예후가 다 안 좋거든요. 바로 삼중음성이 그런 출발점이 바로 거기에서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상피세포 암이 아닌 육종에 가깝다. 그래서 좀 더 치료가 어렵고, 우리가 보통 줄기세포, 암 줄기세포라고 하면은요, 암 줄기세포는 이 성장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기 때문에 항암이나 방사선에 의해서 잘 죽지를 않아요. 거의 안 죽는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암 방사선 하고 나서도 어때요? 남아있는 것은 줄기세포가 남죠. 나중에 이게 재발을 하거나 전이가 되면 이 줄기세포가 성장을 해서 암세포가 암이 재발 전이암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치료가 안 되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근데 바로 삼중음성 유방암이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삼중음성 유방암은 왜 고약한지 여기에 대한 특징을 한번 보자면요. 일단은 삼중음성 유방암에서는 우리 그 면역세포들이 삼중음성 유방암에 접근을 하게 되면 면역 기능이 떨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우리가 혈액 채취를 해가지고 혈액 검사를 했을 때 NK세포나 이런 활성도를 보면 높아요. 하지만 이 세포가 이 암세포, 삼중음성 유방암에 접근을 하게 되면 면역 기능이 억제가 된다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면역세포가 오히려 암세포를 보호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기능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 대식세포 중에서 M1 셀이라는 게 있고 이게 M2 셀이라는 게 있거든요. M1 셀은 면역세포가 이물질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걸 말하고 M2는 보호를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삼중음성 유방암에서는 M2가 발생을 해요. 그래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보다는 가서 보호해줘요. 오히려 성장하는 것을 도와줘 버리는 이런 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우리 암세포를 잘 찾지 못하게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게 우리 삼중음성 유방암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항암이나 방사선에 잘 듣지를 않아요. 그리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제한이 돼 있죠. 전에는 이제 삼중음성 유방암 표적 치료제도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와가지고는 뭐 PARP inhibitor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약간의 희망은 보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상당히 어려운 암이죠.
심지어는 우리가 면역항암제, 요즘에 3세대 항암제가 면역항암제잖아요. 이런 면역항암제도 잘 듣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항암제에 대한 치료율이 일반 항암제에 대해서 치료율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삼중음성 유방암이면 일단은 다른 일반 유방암에 비해서 치료가 어렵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다양하게 좀 더 적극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술해서 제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하더라도 항상 재발 전이가 다른 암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줄기세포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면역도 우리가 잘 살펴봐 가지고 어떤 게 지금 뭔가가 부족한지, 우리가 삼중음성 암에 대해서 면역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도 잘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환자에 대한 컨디션을 잘 살펴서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잘 찾아야 되고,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가 암에 대한 접근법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특히 또 파이토케미칼 같은 것도 많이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각도에서 치료에 접근을 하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중음성 유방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기수가 1기, 2기, 이런 분들이 일단 원발암 수술하고 항암 방사선을 하고 난 후에 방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삼중음성 유방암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를 하도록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